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시장이 반등을 하지 못하면서 지속적으로 겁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져 이전 전저점인 28,800달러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죠. 시장은 매번 겁을 주며 투자자들의 심리를 자극합니다. 지금이 그럴 때이죠. 길고 긴 우하향 행보는 하락장에 지친 투자자들에게 절망감을 안겨주고 자연스럽게 시장을 떠나게 만들곤 합니다. 그들이 노리는 건 투자자들을 지치게 만들어 매집하려는 것일 뿐이죠. 재료도 충분합니다. 그레이스케일 얼량 물량이 18일 풀리게 되어 시장에 혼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퍼뜨리며 개미들의 심리를 흔들어 더욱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개미들은 당연하게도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당연한 사실이지만 다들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매매를 진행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오류가 나는 것이죠. 최저점이 얼마야? 최저점이 얼마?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말하는 개미들을 비웃기라도 하듯 예상했던 지점을 더 깨버리거나 예상했던 지점에 못 미치는 지점까지만 하락한 채 다시 시세를 끌어올려 개미들을 탑승할 기회를 주지를 않고 또 꼭대기에 물리게 만들곤 하죠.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다면 이제는 이기는 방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자, 최저점이 얼마야 얼마야 하는 것보다는 자신이 보고 있는 매매 관점에 따라 매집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지금은 모을 단계라 생각되어 매집을 진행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늘 잘해왔던 것은 그 어디에도 흔들리지 않고 매집 시그널에서 매집하고 매도 시그널에서는 매도했던 것이었습니다. 너무 복잡한 생각은 오히려 매매에 있어 해가 되는 적이 많았습니다. 단순하게 매매할 때가 오히려 더 좋은 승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저기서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들이 많이 나와 힘드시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본인만의 주관을 가지고 매매를 좀 해주시는 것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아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저녁에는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